제가 손옹기분 동그라미로 만든 원형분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제가 여기서 원형분의 이 분갈이 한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원형분은 이렇게 다육이가 대체적으로 이렇게 군생들 동글동글한 게 많잖아요. 그런 거 심기 되게 편하잖아요. 예, 그래서 사각분도 했으니까 이렇게 동글동글한 동그라미 8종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근데 요번에 8종은 기존에 만들 때 긴 거, 좁은 거 뭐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높은 것도 있고, 예, 하지만은 다 동그라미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요 나온 것 중에 이렇게 한번 심어봤는데, 요거는 좀 긴데 약간 위에가 타원형이에요. 예, 타원형으로 해서 이렇게 좀 자리도 덜 차지하고, 예, 좀 멋스러움도 내기 위해서 타원형도 있고요. 좀 창을 심을 수 있는 이렇게 좀 낮고 넓은 거, 예, 그래서 골고루 들어있는 사이즈 원형을 8개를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미니 원통분, 그래서 미니 원통분을 심는 것도 좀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요번에 요렇게 나온 8종은 이렇게 좀 동그랗고 낮은 것도 있고, 예, 좀 작고 낮은 원형, 좀 길고 좁은 원형, 예, 요렇게 해가지고 좀 다육이가 이렇게 자라는 모양이 다 틀리니까 거기에 맞게 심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원통분을 하나 잡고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이 핑크루비 이런 것들을 너무 큰데 심으면 얘네들이 좀 힘들잖아요. 그리고 서클립보사, 요 서클립보사가 너무 예쁜데 너무 큰데 심으면 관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를 이제 낮은 데만 많이 심는데, 낮은 데도 심어도 되지만은 이렇게 조금 작은 데에 약간 늘어뜨려서 아니면은 좀 작게 심으셔도 멋스러워서 저는 요 핑크루비가 겨울에 빨갛고 예쁘잖아요. 근데 얘가 뭐라 그럴까요? 요 반닥반닥한 것 때문에 햇볕에 노출이 되면 약간 좀 잘 탄다 그럴까요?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배수가 굉장히 잘 돼야 되고, 그래서 여름도 덜 타게 요런 슬림하고 원통, 미니 원통분 여기다 저는 한번 심어봤거든요. 예.
동그란 거에다만 심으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번에 나는 요 롱 원통분은 약간 위에가 좀 타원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좀 긴 것들, 예, 심으시면 돼요. 너무 길으면 좀 잘라 심으시면 되고, 요거는 좀 낮고 넓으니까 군생이나 뭐 창 같은 거, 미니 요 원통 원으로 된 통짜 이 좁은 거는 조금 좀 어려운 것도 심으셔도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이번에 나온 것들은 이렇게 조각해서 나온 것들도 덜어 있고, 요거는 약간 쪼그려 이렇게 치글한데 다육은 거기에 맞게 자라요. 그래서 그런 것도 멋스럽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위에가 넓은 거, 예, 좀 신기 편하잖아요. 위에가 넓으면요. 그런 것들, 요것도 조금 통인데 조금 긴 거네요. 예, 그래서 긴 거, 넓은 거, 낮은 거, 좁은 거 뭐 이렇게 해서 다양한 8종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번 이 세트의 특징은 꽃에 컬러가 없어요. 자세히 보시면 하얀색 정도? 예. 제가 하얀 꽃을 좋아하는데 하얀 이렇게 또 색깔을 안 넣으면은 또 표시가 너무 안 나서 밋밋해서 그 색깔을 넣고 이렇게 닦은 형태, 예, 그런 흰 꽃이 조금 들어간 그런 형태예요. 예. 많이 화려하지가 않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형은 특히 더 얇고 가볍고, 예. 원형은 이렇게 손으로 작업하기가 좋잖아요. 예, 그래서 더 가볍고 얇다. 그거고, 요거는 한 10cm, 높이가 10cm 정도 돼요. 예. 높이가 10cm, 폭은 8cm 줬는데 이게 약간 타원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줄어서 11cm 폭이, 그리고 8cm, 요거 미니는 다 10cm로 자른 거예요. 근데 폭은 6cm, 5cm, 요거는 작업량에 따라서, 요거는 8cm, 요거 낮은 원형이죠. 7cm, 8cm, 폭은 8cm도 되고 7cm도 되고 하는 거고, 요거는 9cm인데 폭이 9cm예요. 9cm, 9cm. 넓은 편이죠. 요거는 8cm에 10cm가 조금 넘을 수도 있고, 요런 건데, 한번 이렇게 적으면서 보시면은 그게 확실히 더 잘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넓은 거, 좁은 거 이렇게 심어 보시라고 다양하게 8종 이렇게 있어요. 이 원통분은 제가 이 원통분으로만 하는 게 이게 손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기구를 이용해야 되니까, 예, 좀 어렵죠. 근데 이제 이런 거로 반드시 필요해요, 다육이는. 예, 그래서 8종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조금 더 보여드리면 이거 위에서 보여드리면 더 잘 보이실 것 같아가지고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가늠이 오잖아요. 예. 조금 넓은 거, 좁은 거, 긴 거, 요런 스타일이에요. 예. 그래서 거기에 맞는 걸 다육이 심으면 되는데, 걸이대도 이렇게 동그라면 너무 자리를 차지할까봐 약간 이렇게 타원형으로 만든 거. 그러니까 긴 분은 작은 분이 아니에요. 긴 분은 예, 자리만 덜 차지할 뿐이지. 요렇게 요런 스타일. 그러니까 다 많이 쓰는 사이즈예요. 이렇게 구성이 될 때 많이 쓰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화분을 썼으신 분들은 아마 보시면 사이즈를 아마, 예, 가늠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이거는 제가 한번 분갈이를 했던 건데, 뭐 이런 거 창 심으라고 나온 화분, 군생수 심어도 괜찮죠. 예. 군생도 심고 뭐 하나짜리도 심고 거기에 따라서 이런 좀 긴 거에는 좀 목대가 굵은 거 심으시면 되고, 요거 원통분은 이게 뭐지? 어려운 것들, 그 옆으로 자라는 거 심으셔도 괜찮을 거예요. 예. 그래서 다육이는 진짜 통풍이 잘 돼야지만 습도가 갇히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쓰시라고 요렇게 8종이 나온 게 있고요. 요 찌그리는 제가 이제 찌그리를 좋아하는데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아서 찌그리가 자꾸 줄어들고 있어요. <laughs> 네. 반듯한 거 보내주세요. 반듯한 거 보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또 안 써보신 분들은 그럴지도 몰라요. 예. 네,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아서 이렇게 하나쯤은 제가 약간 찌글한 거를 넣었는데, 요거보다는 찌그리가 살짝 높이가 있어요. 예. 8cm 정도로 잘랐는데 이제 많이 줄은 거죠. 이렇게 있고요. 낱개 구매하실 때는 네이버 스토어에 있으니까 낱개로 보시고, 매장으로 오시면은 낱개로 구매하실 수도 있어요.